중국 시장과 경제 상황이 한국 경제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중국통으로서 한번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중국은 뭐 우리가 버리려고 그래도 버려지지가 않는 나라고요. 돈이 뭐 투자한테서는 중요한데 우리나라 무역수지 흑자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오는 거죠. 그래서 한국의 기업의 캐시 플로우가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캐시 플로우는 사실 중국을 봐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있고, 이제 투자 측면에서 놓고 보면 뭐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지만 돈은 반대로 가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뭐 구글이다, 뭐 아마존이다, 넷플릭스다 여기에 이제 많이 투자를 했는데, 그건 이제 망원경으로 봤을 때 그렇고 조금 현미경으로 놓고 보면 중국 같은 경우에 지금 금년 들어서 전 세계 주가가 다 폭락을 이제 했지만 외국인이 살 수 있는 후생각동 종목이 한 천이백육십삼 종목인가 되는데, 제가 어젠가 계산을 해봤더니 그 중에서 십 퍼센트 이상 연초 대비 주가가 올라간 종목이 이백오십 종목이나 돼요. 그래서 이 눈 뜨고 자세히 보면 저 우리 옆집에 이 애플이나 구글보다 더 반짝이는 회사들이 많다. 그래서 중국은 조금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보면은 돈 먹을 일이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시작점이 사실 중국이었고 중국의 확산속도가 빡, 빨라지면서 전 세계 경제에 퍼져나갔던 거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제 양상들을 보면 미국이나 유럽에서 확진자가 늘어나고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 중국은 확진자 증가세가 꺾였잖아요. 확산세가 멈춘 건지 아니면은 이게 조금 파악이, 예, 숨긴 건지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숨긴 건지. 뭐 이제 그게 중국 통계에 관한 음. 이제 의심인데요. 중국 통계는 제가 볼 때는 해석을 잘하는 게 중요해요. 그 절대 숫자가 맞냐 틀리냐 이런 것보다가. 음. 그래서 이제 중국이 코로나가 끝나냐 안 끝나냐는 저는 두 가지로 놓고 보는데, 첫 번째는 이제 감염의 위험이 큰 초등학생, 중학생 얘들 개학을 언제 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중국은 사십 년 동안 아기를 한 명밖에 안 낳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엄마, 아빠 여섯 명의 어른의 애 하나이기 때문에 얘가 무슨 일이 생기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중고등학교를 개학을 지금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하나 이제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제일 문제가 됐던 우한 지역이 이게 이제 발병의 근원지인데, 거기에 이동 통제를 이제 사월 팔일 날 풀었어요. 그러면 이제 감염의 위험이 있는 지역을 풀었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리스크를 갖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뭐 숫자를 속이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생명하고 관련되는 문제인데 그걸 풀었다? 그거를 뭐 상황하고 다르게 보여주기 위해서 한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놓고 보면 그 코로나 사태는 중국 같은 경우는 아마 안정기에 확실하게 들어간 것 아닌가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대신 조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중국이 삼십 명대에서 이제 몇천 명대로 일간 확진자 수가 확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다 미국도 그렇고 뭐 유럽도 그렇고 언제 일별 확진자 수가 꺾어지냐 요거를 관심을 갖는데, 중국은 시작부터 이 피크 아웃까지가 딱 십오 일 걸렸어요. 십오 일 만에 이걸 잡았다는 거죠.
정점을
그래서 이게 이제 미스테리고 이것도 숫자 속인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중국이 엄청나게 이 자기의 실력을 알아챈 게 있어요. 뭐냐면 그 십육억대의 스마트폰에 올라간 전 세계 최대 항공모함을 자기네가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걸 잡았냐 그러면 코로나십구는 봉쇄 후 뿌리 뽑기예요. 그게 특정한 지역에 발생을 하면 거기를 완전히 막아버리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골라내기인데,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이거를 최단시간 내에 했다는 거죠. 한 방법이 뭐냐 그러면 중국이 지금 핸드폰 가입자 수가 십육억 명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핸드폰을 갖고 있는데 여기 지피에스 정보를 쓴 거죠. 그래서 우한 지역을 갔다 온 사람은 우리 같으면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의 그 로그 파일을 <laughs> 볼 수가 없죠. 개인정보 비밀보호법 때문에.
음, 가능하다.
근데 중국은 뭐 그거 관계없죠. 그래서 우한을 뭐 갔다 왔습니까? 안 갔다 왔습니까? 물어볼 필요도 없이 서버에 들어가서 거기 갔다 온 사람 전화번호 다 뽑고, 지금 우리 핸드폰 같은 경우가 이게 오 초 단위로 기지국하고 계속 신호를 줘요.
음, 통신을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바로 아는 거죠. 그럼 바로 가가지고 그냥 잡아다가 격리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이 그런 그 사회 통제력이 강한 것이 이번 코로나십구를 빨리 잡는데 이제 기여를 했는데, 여기서 좀 다른 점이 중국이 이번에 이 빅데이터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AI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거 드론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로봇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걸 이번에 확 깨달은 거죠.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에이비씨디알을 전 세계에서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한꺼번에 싹 다 써본 나라가 이번에 중국이에요.
그래서 중국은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정보가 지하철에서 우리가 어디로 움직였고 인구가 얼마가 가는 것도 그 씨씨티비가 다 있지만 그거를 뭐 민간 기업이나 개인이 쓸 수 없잖아요.
정부가 파악하고.
근데 중국은 이번에 그 전국의 인구가 실시간으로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텐센트나 바이두의 사이트에 가면 지역별로 사람이 지금 들어왔다 나갔다는 것이 점으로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빅데이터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중국은 예를 들어서 그 텐센트 같은 우리 카카오톡, 위챗이라는 걸 쓰는데 그 가입자가 십일억 명이에요.
네. 음.
그 이 사람들이 쓰고 있는 그 데이터들 이동 거리는 음. 이건 텐센트는 다 보고 있는 거죠. 그거를 지도에다가 도시별로 표식을 해가지고 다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 빅데이터와 에이아이를 그런 식으로 쓰고 그 드론을 또 기가 막히게 썼어요. 어떻게 썼냐면 아파트 안에서 단지 안에서 가족들은 한 집에 한 명만 한 번만 나갔다 올 수 있게끔 이제 통제를 하기 위해서 인구 통제를.
외출을.
그렇고 이제 밖에 나갈 때는 다 마스크를 써라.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살짝 도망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네요.
드론을 띄워갖고 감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드론에서 <laughs> 방송하는 거죠. 어디 가냐고. 그리고 마스크 안 쓰고 가면은 이제 거기 지나가는 아줌마 빨간색 치마 입고 분홍색 자켓 입은 아줌마 마스크 왜 안 쓰고 가냐고. 바로 드론에서 사진 찍어서 안면 인식해가지고 방송해버리는 거예요. 중국의 완다그룹이라고 우리 같은 뭐 롯데쇼핑 같은 회사랄까요? 이 회사 이제 쇼핑몰에 사람들이 이제 물건을 사러 쭉 줄을 서는데 거기 당연히 이렇게 찍어야 될 건데 이걸 안 찍습니다.
적외선 카메라를 쓰나요?
적외선 카메라가 아니라 적외선 카메라를 장착한 로봇이 줄 서는 사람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공항에서 그 적외선 카메라로 열 측정하잖아요.
네.
이거를 줄 서서 쭉 있는 사람들을 로봇가 얘가 열화상으로 감지를 해가지고 빨갛게 나오면은 여섯 번째 <laughs> 아저씨 당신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될 것 같으니까 줄에서 빠져라.
어. 음.
그리고 바로 보건소 가라.
격리를 시키는군요.
이런 정도로. 그래서 중국이 이번에 그런 식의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을 실제적으로 십사억 인구를 대상으로 한번 써봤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를 빨리 잡는 제 비결 중에 하나였고, 기술 측면에서 놓고 보면, 그리고 이제 사회 통제력이 강한 뭐 그것도 분명히 하나 있었죠.
그리고 기술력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서방 세계는 뭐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뭐 얘기 열심히 하지만, 그럼 호텔에서 세미나 열심히 하고 데모룸에 뭐 이런 것만 하지, 실제로 그걸 사용하는 데는 데이터의 사용도 문제가 되고 이걸 또 실제로 적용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잖아요. 근데 중국은 이번에 그걸 다 테스트를 해봤다.
코로나 십구 이후에 다가올 네 가지 대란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셨더라고요. 어, 어떤 대란이 있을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laughs> 선생님 뭐 어려운 상황에 자꾸 대란 이런 <laughs> 말씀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이번 뭐 전 세계적인 경제, 금융 이거는 첫 번째 공포죠.
네. 네.
사실은 전염병의 백 년의 역사를 놓고 보면 전염병 갖고서 망한 나라 없어요.
음.
이게 전염병 때문에 이것이 뭐 치명적인 결과로 온 나라는 없는데 결국은 뭐 전염병은 인간이 극복할 수 있는 거지만 이번에 코로나십구의 치사율을 보면은 역대의 이 전염병에 비해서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근데 이번에 주목할 것은 확산 국가 수입니다. 이게 이백팔 개 나라인가 뭐 얼마 전까지 그랬는데 이게 이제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포가 결국은 금융시장에서 대폭락을 가져온 금융대란이 일어났고 그 다음번에 뭘 거냐가 이게 이제 고민인데 어제도 뭐 미국에서 실업 청구 건수 나왔지만 실업의 이제 대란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 사무실 막고 공장 세우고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실업 대란이 기다리는데 이번에 금융대 폭락은 에프알비가 헬리콥터 돈 뿌려서 막았지만 이게 이제 실업 문제도 될 거냐 이건 좀 다른 문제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게 자영업자들 문 닫고 직장 안 나가고 하면 캐시 플로우가 빵꾸가 나게 되면 그러면 이제 부동산이 첫 번째는 거래 절벽, 두 번째는 이제 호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호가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급매도가 나오면 담보가치를 하락하는 이런 일이 생기죠. 그렇게 되면 부동산 대란이 이제 예상이 될 수 있고 또 지금 언론에서도 그런 얘기들 많이 했지만 이거 사회적 거리 두기 또 국가 간 거리 두기 이걸 하면서 이 농업 지역에서 파종이나 수확기에 이제 사회적 거리 두기 때문에 이게 지금 파종이나 수확이 안 되는 거죠.
일손 부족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것은 일정한 시간이 경과되고 나면 이제 식량 대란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뭐 이번에 그 좀 웃긴 얘기긴 했습니다. 미국이 그 슈퍼마켓에서 이제 사재기, 싹쓸이 사재기 하다가 화장지 하나 들고서 서로가 싸웠다고, 그 싸우고 나서 뭘 했냐. 총기장에 가서 총 샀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laughs> 결국은 이것은 이제 먹는 것에 문제가 생기고 이 생리적 욕구 충족이 안 되면 그때는 이제 사회 안정에 문제가 생기죠. 총 들고 나가서 내가 그냥 주거나 굶어 죽거나 뭐 털다 주거나 똑같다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금융대란, 뭐 금융공포에 있지만 앞으로도 한 네 가지 정도의 추가적인 이제 리스크가 우리 앞에는 분명히 있는 거고, 그걸 이제 정부가 또 이제 사회가 나서서 잘 이제 컨트롤 해야 되겠죠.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는 확산세가 좀 진정이 돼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코로나가 진정이 되면 그런 위기 국면들이 빨-, 빠르게 해소될 거다라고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생각은 분노의 소비가 폭발해서 경기를 확 좋아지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를 하게 하죠. 문제는 그런 것보다는 그 조금 더 길어지게 돼서 지금 뭐 미국에서 조사한 것들 보면 자영업자들이 캐시 플로우가 얼마 정도 견딜 수 있냐고 그러면 오십육 일이랍니다.
까요? 아니면은
한번 이제 문 닫고 나서 그 생기는 게 보통 한 삼십, 한 오 일 정도 되면 캐시가 끝이 나고 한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 되면 돈 빌려서 뭘 하는 데까지 이제 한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인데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가 길어졌을 때 문제는 일단 자영업이 자유든 타이든 이제 문을 닫게 되고 관광지 뭐 이거 다 올 스톱을 시키게 되면 이 첫 번째는 이 관광지 놀러 가고 싶어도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비행기에서 다 망해서 이런 문제가 생기고 그 오락 뭐 이런 이제 식당 이런 집들이 문을 닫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그 가서 즐길 수 없는 문제가 있고 또 이제 근본적으로 놓고 보면 사실은 돈은 여러 사람 돈을 여러 사람이 같이 돈 많이 벌 때 돈을 쓰는 것이지 치명적인 상황에서 내가 돈 있는데 돈 쓰러 가다가 보면은 이제 깨지는 수가 생기죠.
부담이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자영업자들이 다 대거 실업 상태고 식당이 대거 도산하는 상태에서 내가 돈 있다고 해서 돈을 펑펑 쓸 수 있냐. 오히려 더 이제 절제된 소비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게 그 사이에 억눌렸던 소비가 스프링처럼 튀어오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오히려 더 절제된 소비로 가서 정상적인 경우보다도 적게 쓰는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 그 심리적 배경은 저는 두 가지라고 보는데 하나는 주가의 하락이에요. 그래서 경기가 제일 좋아지려면 뭐 현대백화점에 강남에 매상이 잘 오르려면 뭐가 제일 약효냐 그러면 종합주가 지수가 한 오천 가버리면 음. 이제 내구 소비재, 음. 뭐 백화점 이게 활황인데 음. 첫 번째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이 상대적인 이제 현금 흐름도 문제가 되고 이것이 가처분 소득과 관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거나 안 오르게 되면 설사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쉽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제가 볼 때는 이번 사태로 그런 그 주식 시장의 하락하고 부동산 시장의 하락이 오면 이게 그 사이 절제됐던 억눌린 소비가 폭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다. 그래서 오히려 더 절제된 소비가 나타나서 소비 회복이 훨씬 더 늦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는 거죠.
그렇죠. 심리적인 충격이 아, 있으신 분들이 안 쓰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전- 자영업자 비율이 높은 나라로 꼽히잖아요.
예.
그렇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 충격이 자영업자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에 한정해서 본다면 어떻게 좀 전망하시나요?
뭐 경기는요, 뭐 중국도 그렇습니다만은 경기 어떠냐 물어보면 간단한 게 중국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숫자를 못 믿겠는데 그럴 때 중국 숫자는 간단한 것이 중국의 일 인당 이백 원 이상 하는 식당에 저녁 다섯 시 반에 줄을 얼마나 섰냐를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게 식당에서 표를 못 받아가지고 거기서 대기줄 쭉 서 있으면 호경기고, 식당에 딱 두 사람만 있으면 그 주인 아주머니하고 일하는 아주머니 두 분 이렇게 있으면은 그건 뭐 끝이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 지금 상황은 저는 뭐 복잡한 수치 통계 볼 필요 없이 사무실 근처에 있는 식당에 안 가보자. 점심시간에 식당에 도대체 내가 가는 식당에 손님 몇 명 있는지. 그래서 뭐 저도 이번 주에 <laughs> 그 밖에 가서 밥 먹는데 한 군데는 갔더니 계시는 종업원 분들의 숫자가 밥 먹으러 간 우리 숫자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뭐 아주 적나라하게 지금 우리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뭐 충격 저는 뭐 정부가 여러 가지 수단을 쓰고 하지만은 빨리 손 쓰고 크게 손 써야지 이걸 뭐 눈치 보고 지금 그러다가 보면은 못 견디고 다 문 닫고 난 다음번에 그때 가서 손 쓴다는 거죠. 차 지나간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실물 경제는 굉장히 둔화되어 있는 상태인데 주식시장을 보면 또 반등이 빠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월스트리트하고 리얼 스트리트가 이게 같이 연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기대 수익률이 어디가 높냐를 놓고 보면 실물은 앞으로 넘어가야 될 단계가 서너 단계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불안하고, 이게 지금 돈을 풀었을 때 이게 지금 이제 은행들이 에프알비가 뭘 하냐고 그러면 시중 금융기관이 가진 채권, 뭐 엠비에스, 뭐 이티에프 이런 걸 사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철저하게 이 금융가에 있는 자산들을 사주는 것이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자영업자 또는 중소기업인들 이 사람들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해서 다시 이렇게 넘어가는 데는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의 시차가 있는데 금융시장은 이거 자기네끼리의 이 머니게임의 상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시장의 반등이 빨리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뭐 무한대 큐이를 하겠다고 하지만 그게 미국 경제를 살릴 수 있냐. 근데 그걸 자세히 놓고 보면 저는 그럴 가능성이 좀 낮다고 보는 것 중에 하나는 미국의 상위 십 퍼센트 이 사람들의 웰스가 미국 전체 이제 국민들의 웰스의 칠십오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를 해요. 금융자산에. 그래서 금융에 돈을 넣었을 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주가 상승의 수혜를 전혀 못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리얼 스트리트하고 월스트리트의 차이인데 지금은 아까 말씀하신 주가의 빠른 반등은 이거 머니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돈이 실물로 spillover에서 넘어가지 않고 이 안에서 놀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깨질 것 같은, 그래서 그것이 문제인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뭐 정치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laughs> 돈 퍼부으면 죽은 고양이도 뛰어오른다고. Dead cat bounce가 그게 이제 일어난 거죠.
음.
그래서 문제는 금융은 이게 실물의 그림자지 이게 본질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주식시장의 이면에는 실물 경제가 기업들이 이익을 많이 내고 매출을 많이 하고 해야 이게 이제 올라가는 건데, 결국은 금융이라는 것은 햇빛의 각도에 따라서 그림자가 길어졌다 줄어들었다 할 수는 있죠. 유동성 때문에. 그러나 그 그림자가 나무를 키우는 건 아닙니다.
실물경제의 회복보다 금융시장의 회복이 더 빠르다면 그 자체가 하나의 버블 가능성이 있는 건 아닌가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확실하게 버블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천구 년 이후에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어떤 중앙은행도 돈을 집어넣은 데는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레버리지를 계속 늘려놨죠.
시장에서 돈을 회수한 곳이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사실은 경기가 최근 몇 년간 좋았으면 돈을 대거 회수를 해서 사실은 통화를 줄여서 버블의 가능성을 줄여야 되는데, 다가 이제 서방 세계가 뭐 포퓰리즘의 표에 목숨 걸기 때문에 그걸 못했던 거죠. 그런 과정에서 이번에 또 이제 파격적인 돈 뿌리기를 하게 되면 아마도 이제 그 버블의 크기가 잡아내야 될 버블을 더 키워버리는, 결국은 괴물한테 더 많은 먹이를 줘서 키워버리는 이 부채 괴물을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살찌게 만드는 현상이 이번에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금은 뭐 급하다고 하지만 나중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이것이 안정화가 됐을 때 어떡할래? 그때부터 이제 돈을 집어넣기 시작하면 금리가 올라가죠. 전 세계가 뭐 유럽하고 미국이 실질적으로 제로 또는 마이너스 금리인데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게 지금 금융위기 때는 뭐 이게 그 충격이지만 문제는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반드시 죽는 놈이 나옵니다. 지금 금리를 떨어뜨리니까 괜찮은데 그게 이제 에머징 마켓에서 사고 난 게 항상 그렇죠. 미국이 금리 올릴 때 많이 터지죠.
그렇다면 지금은 당장은 금리를 올릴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만 언제 어떤 상황이 됐을 때 미국 중앙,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게 되는 결정을 하게 되는 걸까요?
일단은 실물 경제 좋아져야죠. 음. 그리고 주가가 일정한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고, 근데 그렇게 되면 금리를 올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달러가 강세가 되고, 그리고 이제 후진국에 나갔던 싼 돈들이 이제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그랬을 때 이제 후진국의 에머징 마켓에서 그 외환의 쇼티지가 나게 되죠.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는, 뭐 돈 빼가고 싶은데 돈 지금 못 주면은 그게 바로 이제 모라토리움이고, 뭐 항상 그렇습니다만은 미국이 금리 올릴 때 신흥시장에서는 누가 죽어도 죽었습니다. 항상.
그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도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금리를 올리지 않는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그러면 좋은데 문제는 이제 영원히 금리를 내리지 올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금리는 돈의 값이잖아요. 이 돈의 값을 똥값으로 만든 거죠. 사실은 지금 많은 이제 은행가들이 어떻게 보면은 돈의 가치를 영으로 만들었고 더 이상 이제 돈의 가치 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제 금융시장이라는 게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금리가 결정이 돼야 되는데 금리가 제로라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시장 기능이 일단 작용을 안 하게 되고 두 번째는 심각한 도덕적 해이를 갖고 오죠. 그게 뭐냐면 이제 정부들이 막 돈 퍼주는 거죠. 뭐 국채 발행해서 삼십 년, 백 년 뭐 이런 국채를 발행하는데 그럼 삼십 년 뒤에 누가 갚냐 그거. 백 년 뒤에 누가 갚냐 그러면 태어나지도 않은 손자 손녀의 입속에 든 밥을 할아버지가 먼저 먹어버린 거죠.
미래의 자원을 땡겨서 쓴다고 보겠네요.
그렇죠. 갚긴 갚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이 금융통화정책 자체를 무력화시키는 것이 이게 금리를 제로로 만든 미국의 패착이고 더 나쁜 것은 그것이 결국은 이게 이 도덕적 해이를 갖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뭐 강대국이 언제 망하냐 그러면 로마를 예를 드는데 그게 이제 데나리온이라는 화폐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로마의 황제가 그때는 금본위였으니까 이제 금으로 로마가 왜 그렇게 전쟁을 많이 하고 전 세계적으로 영토를 확장했냐 그러면 뭐 금융의 측면에서 놓고 본다 그러면 그거는 금을 주지 않으면 하인들이 시종들이 신하들이 복종해야 될 이유가 없죠. 그래서 금을 지속적으로 확보하려고 하니까 전쟁을 해야 되고 영토를 넓히면서 금을 습득해왔는데 전쟁 끝나고 나니까 금, 금이 계속 줄어들죠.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해결했냐? 아주 똑똑한 신하가, 아주 똑똑하다 보면 사악한 신하가 나온 거죠. 황제 고민을 알고 뭐라고? 폐하, 섞읍시다. 뭘 섞어? 금 지금 이거 오만 톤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불순물을 <laughs> 오십 퍼센트만 섞자.
양을 늘리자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했더니 아무도 몰랐어. 그래서 이게 이 금에 계속 희석화를 해서 이거를 이제 화폐 가치를 실질적으로 계속 떨어뜨렸는데 어느 이제 그 호기심 많은 사람이 어디 그래서 있었던가 봐요. 이거 정말 금인지 우리도 뭐 올림픽 갈 때 깨물어 보잖아요. <laughs> 잘라봤더니 오 이게 금이어야 되는데 안에 쇠가 들어있는 거예요. 다 잘라봤더니 다 그런 거죠. 결국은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초강대국, 패권국은요 다 소비국이에요. 이 물건을 전 세계로부터 공급받아가지고 쓰기만 하는 것이지 돈을 찍어서 주는데, 근데 문제는 이 돈이 이게 황금이 아니고 그냥 쇳덩어리다. 그렇게 되면 아무도 그 돈을 안 받는 거죠. 그러면 제국이 망합니다. 그게 바로 로마가 망한 이유죠. 그래서 미국도 지금 천구백십삼 년 그 에프알비가 만들어지고 난 지금까지 돈 무지하게 찍었죠.
네.
달러 아직도 가치가 있어 보이지만 금하고 같이 비교를 해보면 지금 구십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금 value 대신에 달러가 앞으로 사 퍼센트가 더 이제 떨어지면 그때는 전 세계 누구도 달러를 안 받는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그 사 퍼센트 남은 기간이 삼십 년이 될지 사십 년이 될지 백 년이 될지 그게 이제 문제죠.
그게 미국 패권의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끝이죠, 그게. 예. 모든 이제 강대국의 패권은 화폐를 종이처럼 만들었을 때 원나라도 마찬가지고 이 로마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돈 저렇게 막 찍고 막 퍼내고 그랬을 때 이제 전 세계가 화장지로도 못 쓰는 달러를 더 이상 안 받으면 이제 제국이 끝나버리는 거죠.